자, 윤준상 선수의 승리가 크지 않을까 싶은데요. 수훈 선수인 윤준상 선수와 함께 Kixx의 김영환 감독 만나보겠습니다. 네, 승리 축하드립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네, Kixx가 지금 4연승을 달려나가고 있어요, 감독님. 소감 안 들어볼 수가 없겠는데요.
그렇죠. 일단 초반에 2패를 당해서 상당히 좀 불안했는데요. 그 이후에 이제 선수들이 아직까지 100% 컨디션을 회복한 것 같지는 않은데 5명의 선수들이 골고루 해주기 때문에 승리를 지금 좀 이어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.
네. 네, 연승도 기쁘시겠지만 이번 후반기 들어서면서 한국물가정보에게도 서력을 했고 또 오늘 BGF에게도 서력을 했거든요. 기분이 굉장히 좋으실 것 같은데요.
그래서 오늘 일단 좀 굉장히 어렵게 생각한 BGF CU에게 승리를 거둔 것도 굉장히 중요한 것 같고요. 일단 2위가 된 것도 상당히 중요한데 오늘 사실 좀 불만이라면은 홍기표 선수, 백홍석 선수의 좀 어이없는 실수들이 좀 나왔어요.
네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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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래서 그런 부분을 조금 보완을 해야 할 것 같습니다.
<laughs> 네.
네. 자, 그래도 이 선수의 승리가 참 값진 승리이지 않을까 싶습니다. 윤준상 선수, 네, 승리 축하드려요.
네. 네, 감사합니다.
오늘 봐도 굉장히 복잡하고 어려웠던 싸움의 한판이었던 것 같은데 총평을 들어볼 수 있을까요?
사실 초반에 좀 제가 무리한 싸움을 하면서 계속 많이 나빴던 것 같아요.
네.
근데 나중에 이제 박영훈 선수가 패하는 과정에서 좀 실수하면서 나중에 기회가 좀 생겼던 것 같습니다. 네.
초반에 윤준상 구단 백이 찝어왔을 때 그 변화 있잖아요.
네.
그 예측을 하고 있었나요?
아니요, 사실 그 수는 안 된다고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이제 제가 못 본 수가 하나가 있어가지고 조금 당황했던 것 같습니다. 예.
아, 아래쪽에서요? 하변 쪽에서?
아래쪽에서의
네.
네.
그것으로 인해서 크게 전투가 번졌거든요.
네.
근데 막상 차이는 크게 벌어지진 않았던 것 같더라고요.
네.
네, 좋습니다. 자, 윤준상 선수가요, 지난 라운드부터 상대적인 열세였던 선수들에게 계속 승리를 거두고 있거든요. 알고 계셨습니까?
<laughs> 네.
<laughs> 강동윤 선수에 이어서 박영훈 선수까지.
사실은 그 정도로 지켰는지 잘 몰랐고요.
오늘도 몰랐던 건가요?
예, 예,
오늘도 모르셨나요?
<laughs> 네.
다 좀 오래 전에 많이 뒀던 거라서 기억을 잘 못하는 것 같습니다.
네. 네, 그런 부분이 더 도움이 될 것 같다고 하셨는데, 네, 도움이 되고 있지 않나 싶습니다.
네, 승부에는 네. <laughs>
자, 끝으로 감독님, 2위 자리까지 올라가셨어요.
네.
이제는 1위 자리도 넘볼 때 되지 않았을까 싶은데요.
글쎄요, 지금 포스코 캠텍이 워낙 성적이 좋기 때문에요.
네.
저희가 잘해서 자력으로 1위를 하기는 좀 어려운 것 같고요. 지금 성적도 그렇고 승차가 있기 때문에 포스코 캠텍이 이제 후반기에 몇 판 지게 된다면 그때는 꼭 우승까지 노려보겠습니다.
<laughs> 자, 포스코켐텍이 바로 내일 경기가 펼쳐집니다. 내일 이제 정관장 황진단과의 싸움인데 정관장 황진단 김승준 감독님께 얘기해야 되지 않을까요?
글쎄요, 정관장이 전반기에 저희 팀을 또 크게 이렇게 밀어주기도 했는데요. 내일은 또 정관장이 꼭 승리를 했으면 좋겠습니다.
네, 좋습니다. 자, 승리 다시 한번 축하드리고요. 인터뷰 감사합니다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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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감사합니다.